두통은 스트레스가 많고 생활이 불규칙적인 현대인들에게.
혹시 여러분도 팔이나 다리, 등이나 가슴, 배 부위에
소아청소년 비만은 사실 전 세계적으로 이 소아청소년
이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 증상이 굉장히 다양하게.
세상에 수없이 많은 병이 있는 것처럼 그 병을.
안녕하세요. 건강보감 한의사 황만기 원장입니다. 오늘 강의는 연골 보호 한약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연골, 부드러울 연자를 써서 부드러운 뼈, 어, 속칭 물렁뼈라고 하죠. 연골의 정의, 그리고 연골이 닳거나 손상되어서 아픈 병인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가장 관절염이 많이 나타나는 무릎 관절염의 여러 가지 임상 증상들과 진단 기준들, 그리고 무릎 관절염의 한의학적 분류와 과학적 근거를 갖춘 연골 보호 한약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연골의 정의부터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연골은 흔히 물렁뼈나 딱딱한 뼈가 아닌 부드러운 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조직학적으로는 연골세포 그리고 연골기질, 딱 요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연골기질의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는 콜라겐이지만 뼈 조직, 그러니까 골조직 콜라겐의 주성분이 일형인데 반해서 어, 오늘의 주제인 연골 조직에서는 콜라겐 이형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외에도 연골 기질에는 당이 많이 결합하고 있는 글리코스 아미노글리칸이라든지 프로테오글리칸이라든지 당 단백질 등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점조도, 어, 끈끈함이 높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흔히 교원질이라고도 불리는 콜라겐, 콜라겐 많이 들어보셨죠? 어, 뭐 이렇게 돼지 뼈, 어, 돼지 껍질 뭐 이런, 어, 음식점에서도 콜라겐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선전하는 거 보셨을 텐데요. 어쨌든 이 콜라겐, 이 교원질이라고 하는 거는 대부분의 동물, 특히 포유동물에게서 많이 발견되는 섬유 단백질로서 피부 그리고 연골 같은 체내의 모든 결합 조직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콜라겐은 폴리펩타이드 세 분자가 서로 이제 삼중 나선 구조라고 하는데, 이 삼중 나선으로 꼬인 이 밧줄 같은 형태를 이루고 있어요. 이러한 특이한 형태학적인 구조 때문에 콜라겐이 굉장히 부드러운 것처럼 보이지만 이 구조적 성격 때문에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장력에 잘 견디고 장기간 분해되지 않아요. 하지만 섭씨 한 삼십칠 도 이상의 다소 높은 온도에서는 폴리펩타이드 간 연결이 좀 약해지는, 느슨해지는 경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요번에는 연골이 닳아서 또는 손상되어서 아픈 병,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하는데요. 이 퇴행성 관절염 앓으시는 분들 주변에 보시면은 어, 가족분들 중에서 최소한 한 분 이상 있으실 거예요. 너무너무 흔한 병증인데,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하는 건 한마디로 연골이 닳아서 어떻게 닳게 되냐, 심한 교통사고를 당하거나 반복적인 스포츠 활동, 그리고 너무 많은 어떤 특정한 보행 이런 것들로 인해서 손상되어서 아픈 질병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 골관절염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관절을 보호하고 있는 연골의 이 점진적인 손상이나 퇴행성 변화, 즉 노화 때문에 관절을 이루고 있는 뼈하고 인대 등의 이 장기적인 손상이 함께 일어나 가지고 염증 그리고 통증이 발생되는 그런 질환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일 차성 퇴행성 관절염의 확실한 원인은 아직까지 밝혀져 있지 않지만, 어, 밝혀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일 차성 퇴행성 관절염을 특발성 퇴행성 관절염이라고도 부르는데요. 나이라든지 성별이라든지 유전적인 요소 또는 비만 경향, 특정한 관절 부위 등이 영향을 주는 것으로 추론되고 있습니다. 이 차성 또는 속발성이라고도 표현하는 이 차성 속발성 퇴행성 관절염은 관절 연골에 손상을 줄 수 있는 외상, 뭐 자동차 사고라든지 큰 부상이라든지 외상이라든지 질병 또는 기형 같은 게 원인이 되는 것인데요. 세균성 관절염이나 결핵성 관절염 같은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런 세균성 관절염이나 결핵성 관절염 이후에 관절 연골이 파괴된 경우 또는 심한 충격이라든지 반복적인 가벼운 외상 후에 발생되는 경우가 대표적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 정말이야 하고 이상하게 좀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 관절염에는 나이 제한이 없습니다. 면역력이 약한 십 세 이하 아주 정말 꼬꼬마 어린이들도 관절염에 걸릴 수가 있어요. 감기나 폐렴을 앓고 난 다음에 바이러스나 세균 등에 감염될 때가 바로 그런 경우에 해당이 되는데요. 골반 관절의 통증과 함께 발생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보통 만 오 세에서 만 육 세 아이들에게서 이런 양상이 굉장히 좀 잘 나타나게 되는데요. 또 이제 칠, 팔 센티미터 이상 높은 굽을 이렇게 하이힐로 신은, 오랫동안 신고 다니시는 이십, 삼십 대 여성들도 언제든지 관절염 환자가 되실 수도 있어요.
하이힐의 작고 높은 뒷굽이 체중을 앞쪽으로 이렇게 쏠리게 해서 관절에 무리를 주기 때문인데요. 이때 연골이 얇아지면서 통증이 유발되게 되는 것입니다. 또 이 중고등학교 청소년들이나 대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갑작스럽고 무리한 다이어트, 보통 이제 수능 끝난 다음에 한 이, 삼 개월 동안 대학교 들어가기 전에 특히 여학생들 엄청난 다이어트를 많이 하거든요. 이때 문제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또 이제 운동 부족, 그러니까 계속 이제 뭐 공부하느라고 아니면 노느라고 운동을 챙기지 않는 거죠. 어쨌든 이런 운동 부족 같은 게 뼈하고 관절 자체가 약해질 때에도 그런 이십 대 초반의 아기들한테도 대학생들에게도 관절염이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유념하실 필요가 있는 거죠. 그리고 평소에 다리를 꼬고 앉는 자세, 보통 지하철에서도 이렇게 다리를 꼬고 앉으시는 분들 가끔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다리를 꼬고 앉는 것 같은 좋지 않은 자세 습관으로 관절이 이렇게 뒤틀려 가지고 관절염으로 발전하기도 하니까 최대한 그렇게 꼬, 꼬지 않는 자세로 앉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천십팔 년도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통계자료에 따르면 골관절염으로 진료받은, 이 퇴행성 관절염으로 진료받은 환자 수가 이천십육 년도에 삼백육십팔만 명으로 이천십이 년도에 삼백이십팔만 명 대비 십이 점 삼 퍼센트가 갑자기 이렇게 증가했다라고 하는 자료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특히 이십 대 젊은 연령층에서도 이 골관절염 환자 수가 급증했는데 이천십칠 년도 이십 대 골관절염 환자 수는 육만 육천 명 정도가 됐는데 이게 이천십삼 년도보다 십사 점 팔 퍼센트가 는 수치입니다. 그래서 팔십 세 이상의 고령 그리고 육십 대에 이어서 거의 세 번째로 높은 연령대였다. 그러니까 이십 대 분들도 안심하시면 안 된다. 이렇게 경종을 울리는 통계 자료였습니다. 특히 이 무릎 쪽의 골관절염이 임상적으로 굉장히 흔하게 나타나는데요. 이것은 무릎 안쪽의 연골이 손상되거나 퇴행성 변화가 생겨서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무릎에 있는 반월상 연골 들어보셨을 거예요. 반월상 연골, 반달 모양의 연골이라는 거죠. 이 허벅지하고 종아리 사이에 있는 반달 모양의 연골 조직인데요. 무릎 관절의 충격을 줄여주고 관절 연골에 이 영양분을 공급해 주고 있죠. 그리고 무릎 관절의 움직임을 좀 부드럽게 원활하게 해주고 체중을 받쳐주는 역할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반월상 연골의 손상은 이러한 연골 조직을 무리하게 사용하거나 외부 충격이 갑자기 뭐 자전거라든지 자동차라든지 그런 충격, 그러니까 어떤 교통사고죠. 외부 충격이 가해져서 연골이 파열되는 것을 말하는데요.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치료를 미루거나 방치하면 뭐 낫겠지, 젊으니까 낫겠지 이렇게 방치하게 되면 갑작스럽게 퇴행성 변화를 촉진하기 때문에 젊은 나이에도 무릎 골관절염으로 이어지기 쉽기 때문에 조기 진단, 조기 치료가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꼭 유념해 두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무릎 관절염의 임상 증상들과 진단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이 무릎 관절염의 대표적인 임상 증상은 통증이죠. 그리고 피로감, 그리고 관절 운동 장애라든지 가벼운 부종, 그리고 관절 주위에 이렇게 누르면 아픈 압통, 그리고 운동 시에 이 마찰음, 그러니까 뻐걱뻐걱한 그런 이제 마찰음이 들리기도 하고, 골극 형성, 그러니까 가시 같은 골극이 형성이 된다는 거죠. 주로 무릎 관절 부위에 통증을 느끼거나 이상한 어떤 소리가 발생하는 거는 초기 증상입니다. 아, 무릎 관절염 증상은 일반적으로 서서히 진행이 되는데요. 무릎 관절염이 점점 진행이 되면서 계단을 오르기, 그리고 서기, 기립하기 등과 같은 체중 부하를 받는 운동 시의 통증이 발생을 하는데, 이거는 보통 휴식을 취함으로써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나 더 이제 무릎 관절염이 진행되면 활액막이 이게 두꺼워지고 비후가 되고, 어, 관절액이 점점 늘어나고 근경련, 막 이게 자기도 모르게 떨리는 거죠. 근경련이 일어난 다음에 근위축이나 운동 제한, 그리고 관절 잠김 현상, 그리고 골결손이나 인대 불안정성 같은 것들이 주르륵 나타나게 됩니다. 진료실에서 무릎 관절염 환자들이 흔하게 호소하는 실제적인 증상들은 다음과 같은데요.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계단을 올라가거나 내려갈 때 무릎이 쑤시면서 아픈데 앉거나 누워서 쉴 때는 좀 괜찮아요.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고, 무릎에서 삐걱삐걱거리는 느낌이 나면서 뼈하고 뼈가 막 부딪히는 그런 소리가 저한테 많이 들려요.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고, 무릎을 굽히면 통증이 생기면서 굽히는 동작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고, 무릎 주위의 근육이 막 가늘어지고 힘이 너무 없어져요. 이런 말씀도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이 무릎 관절염 진단 기준은 미국의 류마티스 학회에서 제안이 됐는데요. 이 무릎 관절염은 통증과 함께 다음 증상 중에서 다섯 가지 이상을 충족할 경우에 진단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오십 세 이상의 환자, 두 번째는 활동을 할 때 관절의 연발음, 연발음이라고 하는 거는 뼈가 마찰될 때 들리는 소리입니다. 이런 게 들리거나, 세 번째는 골압통, 네 번째는 골비대증, 그리고 다섯 번째는 촉진으로 이렇게 눌렀을 때 느낄 수 있는 윤활막의 어떤 열감, 뜨끈뜨끈한 느낌이죠. 그리고 여섯 번째는 적혈구 침강 속도가 사십 밀리미터, 그러니까 시간당 사십 밀리미터보다 적을 때, 그리고 일곱 번째는 비염증성 윤활액이 있으면, 어, 진단에, 아, 그 진단 기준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번서부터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인데요. 무릎 관절염의 한의학적 분류서부터 먼저 살펴보고 치료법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이 무릎 관절염을 학슬풍 또는 비증 또는 역절풍, 뭐 각기 이런 범주로 분류해서 이해를 하고 있는데요. 먼저 학슬풍은 어, 무릎이 은은하게 아프면서 학다리처럼 무릎 부분이 막 붉어져서 툭툭 튀어나와요 라고 표현이 되는데요. 풍한습, 그러니까 바람을 너무 많이 맞거나 찬 기운에 너무 많이 노출되거나 습한 기운에 노출되는 이런 외적 이유로 인해서 기혈 운행이 막히고 내적 원인인 노화에 의해서 이 오장육부 중에서 간신이 보통 뼈나 뭐 이렇게 무릎을 포함해 가지고 이렇게 근육, 인대 이런 것들을 좌우하는 기관이 바로 간과 신장인데 이 간신이 모두 쇠약해져서 손상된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비증인데 음, 무릎이 시큰시큰거리면서 저리고 막 묵직한 그런 느낌이 나요 라고 보통 표현을 하시게 되죠. 풍, 한, 습, 열 요 네 가지 어떤 나쁜 기운들로 인해서 기혈 운행이 막힌 것이 원인이 됩니다. 세 번째는 역절풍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것도 굉장히 많이 쓰는 용어거든요. 무릎이 막 붉게 이렇게 막 붓고 아프고 밤이 되면 더 심해요. 이렇게 이제 표현하는 걸 역절풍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외부의 풍한습이 내부의 기혈과 이렇게 부딪히고 응체돼서, 그러니까 잘 운행이 안 돼가지고 발생을 하는 걸 역절풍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네 번째는 각기라고 표현하는 것도 있는데요. 시간이 갈수록 무릎을 움직이기 힘들고 붓고 아파요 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 이거는 어, 수습, 그러니까 물의 수액대사 정체가 기본적인 원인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과학적 근거를 갖춘 연골 보호 한약, 오늘의 주제죠. 어, cartilage protection herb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무릎 관절 건강의 핵심은 무릎 연골 조직 보호에 있다. 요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무릎 관절염 치료의 포인트는 무릎 연골을 얼마나 잘 사수하느냐, 여기에 달려 있는 겁니다. 이 연골은 두께가 보통 이에서 사 밀리미터 정도밖에 되지가 않는데요. 한 번 이렇게 손상된, 한 번 다른 연골은 이 재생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관절염은 예방과 조기 발견, 조기 치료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이 관절 약화의 핵심적인 병리적인 원인은 단백질 분해 효소인 엠엠피에스, 그러니까 matrix metalloproteinase라고 하는 엠엠피에스의 너무 과잉된 활성화, 요게 이제 핵심적, 핵심적인 병리적인 원인이에요. 그래서 골관절염의 발병 원인은 다 제각기 좀 다를 수 있겠지만 연골 조직이 파괴되는 기전은 모두 동일합니다. 즉, 좀 전에 말씀드렸던 지나치게 과잉 활성화된 단백질 분해 효소, 지나치게 과잉 활성화된 엠엠피에스가 연골세포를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세포의 기질을 직접적으로 막 분해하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연골 조직의 점진적인 퇴행이 유도되는 것이다. 요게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약해진 관절을 강화시키기 위한 핵심적인 치료 원칙은 염증 제거와 연조직 재건이다. 이렇게 또 기억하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사실 한의학에서는 무릎 골관절염을 퇴행이나 노화가 아닌 약화, weakness로 보게 되는 것인데요. 무릎 골, 골관절염 환자가 자신의 관절을 보다 오랫동안, 보다 건강하게 쓸 수 있도록 최대한 돕는 것이 한의학 치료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물론 안타깝게도 이미 연골 파괴가 너무 심하게 진행되어서 뼈에 변형이 있는 그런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양방에서의 인공관절 치환술 같은 수술적인 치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다만 수술하기에는 연령이 너무 이르거나 아, 수술 자체에 대해서 큰 거부감을 가진 그런 환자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수, 어, 연골 파괴는 별로 심하지 않은데 통증을 느끼는 환자들에게 있어서는 좀 전에 말씀드린 한의학적인 비수술적인 보존적인 치료적 접근이 매우 적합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과학적 근거를 갖춘 대표적인 연골 보호 한약에는 우슬이라는 한약재, 굉장히 제가 많이 쓰는 한약재인데요. 우슬, 그리고 방풍이라고 하는 한약재, 그리고 구척이라고도 표현하고 금모구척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이런 약재도 굉장히 무릎을 좋게 해주는데 아주 많이 쓰이는 약재고요. 두충이라든지 오가피 뭐 이런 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대두황권, 그리고 천수근이라든지 골쇄보, 그리고 녹각교, 그리고 와우교라든지 뭐 별갑교, 그다음에 구판교, 아교 같은 이런 교재들도 많이 쓰게 됩니다. 이천십이 년도 에스씨아이급 국제 전문 학술지에 발표된 논문하고 미국 보완 대체약 분야 학술 저널 Chinese Medicine 이천십육 년도 오월호에 게재된 논문을 각각 살펴보면 좀 전에 말씀드렸던 우슬, 방풍, 구척, 두충, 오가피, 대두황권 같은 그런 한약재가 통계적으로 매우 뚜렷한 연골 보호 효과를 발휘하고 있음을 과학적으로 잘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에스씨아이급 국제 학술지인 Phytotherapy Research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또 잡지가 있거든요. 여기 이천십 년, 아, 이천십 년도 논문, 그리고 영국의 굉장히 권위 있는 관절 전문 학술지 에스씨아이급 역시 저널인데 여기 이천십이 년도 논문을 살펴보면 좀 전에 말씀드렸던 녹각교라든지 와우교라든지 별갑교, 구판교, 아교 같은 한약재가 역시 통계적으로 매우 뚜렷한 연골 보호 효과를 발휘하고 있음을 과학적으로 잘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뼈와 연골이 동시에 손상되었을 때, 예를 들어서 자동차 사고라든지 스포츠 손상이라든지 낙상 같은 걸 통해서 뼈도 부러지고 연골도 손상됐다 라고 했을 때는 한의학에서는 어떻게 한약 처방을 과학적으로 구성을 하게 될까요? 우선 두 배 빠른 골절 회복을 과학적으로 입증해서 특허까지 이미 취득한 특허 한약 접골탕을 먼저 떠올려 볼 수 있겠습니다. 접골탕은 보혈작용을 하는 당귀, 천궁, 녹용이 주요 한약재가 되어서 보기작용을 하는 인삼 등과 더불어서 골절 치료에 효과가 있는 몇 가지 다른 한약재를 엄밀히 조합을 한 건데요. 대표적으로 황기, 구기자, 만삼, 토사자, 속단, 뭐 석곡, 보골지 이런 것들이 이제 합쳐진 한약재인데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두 배 빠른 골절 회복에 임상적으로 굉장히 큰 효과를 보이는, 그리고 과학적으로도 객관적 근거를 갖춘 매우 유명한 특허 한약입니다. 그리고 이 접골탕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도 국가기관인 어, 한국한의학진흥원에서 시행한 한의학 치료기술 공공자원화 사업에서 정보화 단계 선정에 이어서 이천십구 년도 산업화 단계 연구치료기술 최종 일 위로 선정된 공신력을 갖추고 있는데요. 결국 뼈하고 연골이 동시에 손상되었을 때에는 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두 배 빨리 이렇게 회복을 시켜주는 데 도움이 되는 특허 한약 접골탕에다가 과학적 근거를 갖춘 연골 보호 한약들, 다시 말씀드리면 우슬, 방풍, 구척, 두충, 오가피, 대두황권, 뭐 천수근, 골쇄보, 녹각교, 와우교, 별갑교, 구판교, 아교 이런 것들을 군신좌사 원리, 이게 약리학의 아주 핵심적인 원리거든요. 이 한약 처방을 구성할 때 모든 한의사 스님들은 이 군신좌사 원리에 따라서 처방을 하게 되는데, 어쨌든 접골탕에다가 요 연골보호 한약들을 군신좌사 원리에 따라서 가감을 해서 적극적으로 한약 치료를 받으시게 되면 보다 확실하고 보다 빠르게 그리고 객관적인 근거를 갖춘 과학적인 처방이 되기 때문에 뼈와 연골이 동시에 손상되었을 경우에는 가까운 한의원에 가셔서 이런 접골탕과 연골보호 한약을 잘 처방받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연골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과학적으로 검증된 연골 보호 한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건강 큐 앤 에이, 많은 분들께서 연골 건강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그 중에 다음과 같은 질문이 있었습니다. 무릎 관절염으로 불편한 게 너무 많습니다. 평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생활관리법 좀 알려주세요 라고 하는 말씀이 있었는데요. 어, 무릎 관절염 치료에 도움이 되는 생활상에 있어서의 관리법을 하나씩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자세 그리고 생활 습관입니다. 이 퇴행성 무릎 관절염은 걷거나 서 있을 때 통증이 느껴지는 즉시 충분히 휴식을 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쪼그려 앉는 자세에서는 무릎 관절에 당연히 무리가 많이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쪼그려 앉는 자세는 최대한 피해야 되겠다. 그리고 쪼그려 앉는 자세를 취하시는 어떤 상황에 있어서도 그런 자세는 이 내 무릎을 더 이제 악화시킨다라고 생각을 꼭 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한 과체중은 무릎 관절에 당연히 역학적인 부담을 더 줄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즉 비만 관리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너무 이렇게 체중이 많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자체로 특히 이제 안쪽 무릎 연골이라든지 뼈에 둘 다 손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퇴행을 가속화시킨다, 무릎의 노화를 촉진시킨다. 그러니까 살을 일단 빼야 된다. 이렇게 꼭 염두를 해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파른 경사의 등산이라든지, 그러니까 등산 운동을 내가 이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등산 모임에 많이들 가입하셔가지고 이렇게 다니시는 중장년층의 어르신들 많은데요. 너무 열심히 하시다 보면 이게 가파른 경사, 어, 내가 이제 야트막한 경사를 이제 정복했으니까, 그 산을 가봤으니까 이제 좀 높다란 산을 가봐야지 그러면서 무리하시는 경우에 있어서 무릎이 혹사되는 경우, 그리고 결국은 어, 병을 좀 치료하려고, 병을 좀 예방하려고 갔다가 오히려 혹을 붙이는 거죠. 그러니까 그 혹 대러 갔다가 혹 붙인다는 그런 속담도 있는데, 무릎을 좀 아니면 근골격계를 좋게 하려다가 근골격계를 더 악화시키는, 골관절염이 더 악화되는, 특히 무릎이 혹사되는 그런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등산도 좀 야트나, 야트막한 경사에 산행을 하셔야 된다고 제가 늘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쨌든 가파른 경사의 등산은 하지 말으셔야 된다. 아니면 최소한으로만 하셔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농구나 줄넘기 하시다가 무릎 다치는 경우도 너무 많습니다. 배구도 마찬가지. 이렇게 점프했다가 떨어지면서 이 그 다 충격이, 물리적인 충격이 다 무릎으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무릎에 과도한 충격이 가해지는 운동은 자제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무릎 관절염 치료에 있어서 좋은 운동법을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하는데요. 단 무릎 관절 건강에 좋은 운동이라고 할지라도 이미 증상이 나타났거나 치료 중인 상태에서는 그 담당 주치의 선생님하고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적절한 개인별 맞춤 운동법을 찾는 게 중요하겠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기본적인 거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뒷무릎 늘리기입니다. 의자에 오른발을 먼저 올리시고 무릎을 쫙 펴서 발목은 좀 세워주시고 상체를 앞으로 이렇게 구부리시는 거죠. 허벅지에 양손을 올려서 지그시 이렇게 눌러주시고 발목은 젖히고 상체는 이렇게 세우면서 고개를 숙이지 않는, 요게 이제 첫 번째 운동법이고요. 두 번째는 무릎 뒤쪽 늘리기 운동법입니다. 자, 왼쪽 다리는 양반다리처럼 이렇게 접고 반대쪽 다리는 쭉 펴가지고 발목을 이제 세우는 거죠. 뻗은 다리의 양쪽에 손을 짚어서 지탱을 한 다음에 앞으로 천천히 이렇게 숙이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 허리를 굽히지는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앞무릎 늘리기 자세입니다. 벽이나 책상 등을 잡고서 균형을 잘 유지한 채로 한쪽 무릎을 뒤로 이렇게 구부려 가지고 손으로 천천히 이렇게 당겨주는 거죠. 손으로 다리를 충분히 이렇게 꺾이게 잡아주는 겁니다. 고관절을 또 펴주고, 단 너무 아플 때는 과도하게 하지 않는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평상시에 운동법을 알아보았는데요. 다시 한번 당부 말씀을 드리지만 내 몸에 모두 맞는 그런 표준화된 운동법은 없기 때문에 무릎이 아픈 어떤 부위도 다 다르실 수 있기 때문에 또 이제 병증의 심각도도 다르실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까운 한의원이나 정형외과에서 담당 주치의 선생님에게 한번 상담을 해보시고 거기에 맞는 적절한 개인화된 맞춤 운동법을 얘기를 들으시고 그거를 실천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건강보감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오늘은 연골 보호 한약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연골의 정의, 그리고 연골이 닳아서 또는 연골이 손상되어서 아픈 병증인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았고요. 그 중에서도 더 흔하게 드러나는 무릎 관절염의 증상들, 그리고 진단 기준, 그리고 무릎 관절염의 한의학적인 분류법, 그리고 과학적 근거를 갖춘 연골 보호 한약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함께 하시면서 더욱 건강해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